안녕하세요. 오늘은 서대문구 홍은동 북한산 더샵 아파트 106동 2001호 43평 신축 6년차 새 아파트 3호선 홍제역 역세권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하겠습니다. 시청 시간이 약 3분 정도밖에 안 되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마십시오. 장황하게 길게 설명하면 볼거리가 엄청난 넘쳐나는 시대에 살고 있는 현대인들은 지루해서 또는 시간이 없어서 끝까지 시청 안 하실 것 같아 간단하게 요점만 설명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개인적으로 전화주세요. 감정가 14억 8,500만원에 시작하여 유찰된 가격 11억 8,800만원에 서울 서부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남동향의 탁 트인 뷰, 단지 내 독서실, 키즈카페, 골프 연습장, 대형 헬스장, 주차 세대당 1.5대, 주차 걱정 전혀 없어요. 도심 속 숲세권, 북한산 자락길, 백련산 한강까지 이어지는 자전거 도로가 있는 홍제천 산책로, 초중고 대학까지 근접 학세권, 강북 횡단선, 전철역 등 초역세권으로 변하는 미래가치 있는 아파트입니다. 어렵게만 느껴졌던 경매를 입찰부터 입주까지 책임을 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물건 말고도 서울, 경기 전 지역에 걸쳐 영상으로 소개드리지 못한 좋은 물건들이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전화 주시면 원하는 지역의 경매 물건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동네 부동산이나 단지 내 부동산에서 비싸게 구입하지 마세요. 경매로 싸게 사드리겠습니다. 본 물건은 법원 기록과 유료 경매 사이트에 나와 있는 대로라면 전혀 문제가 없는 물건입니다만 경매는 예상하지 못한 숨어있는 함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돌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한 해 몰수되는 입찰 보증금이 1,000억 원이 넘습니다. 경매 전문 실전 경험 30년, 30년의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로 의뢰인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업체는 경매 매수대리 법원에 정식 등록된 업체입니다. 좋아요, 구독 신청해 놓으시면 좋은 물건, 좋은 정보 계속 소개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